경제자유구역 지정 뒤 활로를 모색해왔던 여수 화양지구에 대규모 관광단지가 들어섭니다. 시행사와 방송사가 각각의 전문성을 살려 투자에 나서면서 지역 관광산업 발전에 전환점이 될 수 있을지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김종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삼 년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된 여수 화양지구 일원. 복합관광단지 개발이란 청사진이 제시됐지만 그동안 투자가 지지부진해 주민들의 민원까지 제기됐던 곳입니다. 도로 등 기반시설 조성을 위해 오백억 원이 투입됐지만 민간 투자가 계획 대비 십 퍼센트에 머물렀기 때문입니다. 반면 동부권 관광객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올해 초 개통된 해상 교량들로 접근성도 개선돼 개발 여건이 점차 무르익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화태 백야 네 개 다리가 연결이 되면 일레븐 브릿지가 이제 완성이 됩니다. 관광 분야의 수요 창출도 되고 이런 것을 겨냥을 해서 어, 그런 아주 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합니다.
체류형 관광의 단초가 될 대규모 숙박시설 건립은 이 같은 전환점의 신호탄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청정해역을 낀 이백칠십여 실 규모의 콘도미니엄 준공과 맞물려 이를 뒷받침할 다양한 부대시설도 예정돼 경제적 파급 효과 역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지역 엠비씨의 투자 참여도 개발에 힘을 실어줄 것이란 평가입니다. 체류와 체험을 병행하는 여가문화 정착을 위해 방송사의 전문성을 살려 문화예술 콘텐츠 개발에 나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숙박시설에다가 방송국이 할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를 접목을 잘 시켜가지고 그야말로 이 전국에서 가장 어, 젊은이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hot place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준공 예정 시점은 오는 이천이십삼 년. 투자 유치에 숨통이 트인 광양경제청도 적극적으로 지원에 나서 경제 자유구역 활성화에 기폭제로 삼겠다는 계획입니다.
남해안 관광벨트 거점이자 또 세계적인 해양 관광지로서 굉장히 발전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요. 인허가 절차라든가 이렇게 투자가 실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장기간 방치됐던 화양지구가 지자체와 투자자들의 관심 속에 모처럼 활기를 띠고 있는 가운데 지역경제 활성화의 전환점이 될지 주목됩니다. MBC뉴스 김종수입니다.